여성 관객이 많은 날엔 괜히 음악에 더 심취한 척을 한다. 규칙: 초록, 노랑, 빨강 순으로 취미에 대한 편견을 읽고 원하는 방식으로 처리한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브르 밴드에서 드럼 치는 영상 편집자 직장인 양왕현입니다. 지금부터 밴드 드러머에 관한 편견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러머로서는 이봉주보다 황철순이 더 적합하다? 저는 이봉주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드러머에 대한 편견 중 하나인데 힘이 세야 드럼을 잘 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물론 힘이 세면 좋은 건 맞는데 힘을 적재적소에 잘 넣어야 되고, 특히 손목에는 오히려 힘을 빼야 더 빠르게 칠 수 있습니다. 이봉주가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영화 위플래쉬처럼 현실에서도 드럼을 치다가 피가 나기도 한다. 이 정도로 드럼을 쳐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물집은 되게 많이 잡혀요. 물집을 신경 쓰지 않고 계속 드럼을 친다면 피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진실인 것 같아요. 드러머는 오른손으로는 사각형, 왼손으로는 원을 동시에 그릴 수 있다. 이거 안 해봤는데? 오른손으로는 사각형, 왼손으로는 원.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드럼은 기타와 달리 왼손잡이, 오른손잡이 구분이 없다. 거의 구분이 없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보통 드럼 세트가 오른손이 치기 유리하게 되어 있어서 그걸 바꾸는데 엄청 어렵기 때문에 다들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드럼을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진실. 너드커넥션, 실리카겔 등 신흥 밴드로 인해 락의 붐은 곧 온다. 정말 꿈만 같은 얘기인데 제가 한 5년 전부터 얘기를 했고 또 들었던 것 같은데 이 붐이 언제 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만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것도 진실로 저는 생각합니다. 여성 관객이 많은 날엔 괜히 음악에 더 심취한 척을 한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안 그렇고요. 여성 관객이라기보다는 지인이 오는 날에 좀 더 오버해서 치는 것 같아요. 이것은 편견입니다. 공연 후 땀에 젖어 있을 때 베이스가 뽀송뽀송한 모습을 보면 현타가 온다. 베이스도 땀에 굉장히 많이 젖어 있어요. 이건 진짜 공연을 한 번도 안 보신 분 같아요. 듣는 베이스가 굉장히 서운해할 만한 그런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아주 악질적인 편견입니다.
음악적 견해 차이로 밴드 탈퇴를 진지하게 고민한 적이 있다. 예전 밴드에서 이 문제 때문에 탈퇴를 한 적이 있어요. 굉장히 밴드들 사이에서는 엄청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다 보니까 이런 견해 차이가 쉽게 좁혀지지 않으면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진실이라고 하겠습니다. 보컬은 숨만 쉬어도 주목받지만 드러머는 공연 중 바지를 벗어도 모른다. 바지를 벗으면 당연히 알죠. 드럼이 보통 제일 뒤에 있기는 하지만 가려져 있어서 보통 단을 높여서 드럼을 올려요. 드럼이 하는 동작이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잘 보여요. 그래서 심지어 바지를 벗는다? 앉아있는 사람이 바지를 벗으려면 일어나야 되는데 바지를 벗으면 당연히 알겠죠? 거짓입니다. 임팩트 있는 보컬 한 명이 나머지 연주자들보다 중요하다. 보컬이 아무리 잘해도 연주자들이 초보라면 보컬도 빛이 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임팩트 있는 보컬한테 기대는 연주자들은 집에서 연습 더 하셔서 실력 기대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다 중요합니다. 결국 밴드는 모든 사람이 모든 악기가 합을 맞춰서 보여주는 활동이다 보니까 뭐가 더 중요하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거짓입니다. 밴드원들 모르게 드럼 소리에 맞춰 방구를 뀌어본 적이 있다. 이건 진실. 지금까지 편견 한 번씩 쭉 읽어봤는데 굉장히 재밌는 것들도 많았고 가슴 찔리는 그런 것도 많았고 이런 편견들을 어디서 조사해 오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정말 재밌는 질문 많아서 즐거웠습니다.